난 이제 죽으면서 계속 backdoor만 하려니까.
Dive go.
Top 밀었다, 근데. 빨리 밀었어. 이제 레넥톤 1대1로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싸우나?
그런 거 같기도 해. 아까 채팅하는 거 같던데?
지금 채팅 치는 것 같은데?
방금, 채팅 무빙이었어. 아, 뒤에 샤코.
아, 야, 이거, 야, 이거.
가는 중.
우리 가고 있어. 우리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아, 이거. 먹긴 먹었다.
야, 다 땄다, 다 땄다, 이러면. 샤코, 루시안 못 내려.
야, 루시안, 루시안.
나 루시안 노릴 수 있는 스킬이 없어.
다 땄다, 그래도.
이거 가짜야? 아니, 쟤들은 근데 진짜 맨날 한 박자 늦는다.
이건 솔직히 한 두 박자 늦었지.
어떻게 저렇게까지 늦지? 저렇게도 쉽지 않은데? 야, 블루 있다. 카이사야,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냐? 어, 지금까지? 아니야, 너무 빨라!
한열푸시가 진짜 좋긴 하구나.
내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
얘 왔던 것 같은데, 여기? 미리 빠지던데?
아니야, 덫밖에 없었는데? 내가 확인했는데 덫밖에 없었어. 아, 너무 아깝고. 내가 루시안 bottom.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기 샤코가 있겠지. 그치? 뭐가 있으니까 이러지.
뭐야, 씨발.
뭐가 있으니까 이러겠지.
아, 걔 못 써줬다.
나비.
너가 녹네.
좋나.
다음에는
호호호, 무빙.
패왕색.
어, 무빙, 이거 어렸어.
뭐야, top 왜 죽었어?
나?
너 탑 아직도 믿었어? <laughs> 민서가?
저거 진짜, 씨.
<laughs> 타워 끼고 있었는데 저 새끼가 EWQ 하고 나가고 반복하니까 죽던데? <laughs>
민서가 아직도 믿었냐고.
아, 저걸.
지금 궁 보면 알겠지만 궁도 쓴 거야. <laughs>
민서가, 너는 top에 가져온 게 잘한 거긴 해. 안 그랬으면 벌써 입대했거든.
아니야, 그냥 top도 밀었고 괜찮아. 아주 잘 하고 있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bottom 갔으면 bottom이 먼저 밀었을 텐데.
이렇게.
좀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쉽다.
아니야, 아니야. 너무 큰 생각을 하고 있어, 민서가. 그렇게까지.
Bottom 봤으면, 아니, bottom 왔으면 아까, bottom 왔으면 게임 끝났어, 민서가.
그놈의 아니 아니야는 좀,
<laughs>
그놈의 아니 아니야는 정말,
<laughs> 맞아. 다 괴물 됐어.
어. 카이사 괴물돼서 카이사 못 맞고 그냥 때려쳤어.
<laughs>
카이사 이미 괴물이야.
아니, 카이사 괴물 되면 노잼이지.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괴물 돼가지고,
레넥톤 433 병신이야, 쟤.
아, top에 안 가져서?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어.
Top 혼자 못 바꿔서.
민석이는 옳은 선택을 했어.
맞아. 어떻게 보면 옳은 선택이긴 하네.
카이사 이미 괴물이야.
렐 일로 와봐.
여기 샤코 있다?
렐 오면은 바로 내가 이거 뭐냐 저거
어? 들어가?
못 들어가지.
악어구이.
탁 가자, 탁 가자. 이거 괴물 한번 따자.
이거 10초 남았는데, 전령.
풀어야 된다고? 그럼 이거 따고 풀어야지.
아, 푸는 게 아니고.
개새끼야! 이거.
위로 가서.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이거 가짜라, 근데, 이거.
저건 가짜야.
들어온다. 더 차야 되나?
뭐야, 일단 나 어떻게? 나 들어가?
너? 아니?
아니?
줄까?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아니, 안 하는 게 낫지 않아?
어.
카이사, 괜찮아?
일단 다 끌었어, 다 끌었어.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저거 됐어. 아, 근데 카이사 죽었다.
아, 나.
꼬꼬대.
야, 이겼어.
나이스, 3인공.
3인궁.
3인공 나이스.
어, 나 죽겠다, 이거.
죽었다, 쟤. 버려, 버려, 버려.
이거 죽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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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아이고.
3인궁 지렸는데.
깔끔, 깔끔.
이거 바론이란다. 이거나 먹자.
이건 줘야 돼.
아, 못 먹겠다, 이거.
얘, 얘 풀 썼다.
시간이 없네.
네, 동.
30초 못 먹,
아, 저 트린 있었으면 먹었는데, 까비네.
먹을까? 못 먹겠지? 아이씨, 안 한다.
못 먹, 20초 남았어.
트린 궁 3렙 찍으면은 솔직히 7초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걸 안 바꿔줘.
왜, 4초로 줄인다는 얘기 있었어, 원래.
<laughs> 진짜로?
어.
4초면 모르겠나 큐인데?
아니, 근데 저거 타이밍만 진짜 잘 맞췄으면은 결국 다 손 차이지 뭐.
이거는 사실 CC기 진짜 많은 조합이면은
정말 진짜, 정말 죽기 직전에 아슬아슬하게 쓰면 막 10몇 초도 되는 거고, 뭐 쓰면 1초 것 다 하는 거고.
이거 그래서 막 피읍 트리를 요즘 좀 가는 것 같기도 하는데.
어? 야, 뺏었어.
뭐.
왜 미쳐졌어, 레전드.
레드.
이제 샤코가 너 눈 부라리고 따라온다 이제.
샤코가 이제 쫓아온다.
샤코가 이제 눈 부라리고 따라온다.
용 가자, 용 가자. 내가 이거 걸어줄게.
트린타면은 항상 해도 해도 재밌네.
얘 뭐, 얼굴 비쳤는데?
이 루시안.
집 말고.
루시안.
루시안밖에 없어, 있을 거. 여기 와줘.
가는 중. 나 뒤에 있어.
가고 있는 중. 존나 빠름.
근데 뒤에 누가 한 명 더 있는데? 샤코인가?
걸면 무조건 잡음.
아, 이거 안 넘어가지네? 마공점이 이게 안 넘어가질 줄 몰랐지.
나 그냥 뭐, 칠까?
쳐, 용 쳐, 용 먹어야지.
아, 존나 아파.
쳐도 되나, 이거? 쟤네 본체.
저 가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나한테 칼 던졌는데?
어, 진짜인 것 같아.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닌데? 이거 샤코부터. 아, 근데 레네손이 캐리 있었네.
야, 잠깐만.
아,
아, 이거 죽었다.
<laughs> 존나 빠르게 도망가기.
어, 내가 3인궁 했는데.
아니, 쟤들은 진짜 한두 번 늦는 게 아니네.
레네손이 캐리 있었네.
<laughs> 한두 번 늦는 게 아니네, 저 새끼는 그냥. 그냥 다 끝나면 와서 뒤지기만 하네. <laughs> 아, 존나 웃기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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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냐는 인정이지.
뭉슈나 인정이지. 아, 존나 웃기네.
레드 먹어라.
난 솔라리 가서 진이 한번 더 사는 게 낫겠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나만 지키면 이긴다니까.
맞아.
들어가지 말고.
맞아.
깜짝아, 위에 싸우는 줄 알았네.
싸우는 중이야. 미니언이랑. 오케이, 여기까지. 깔끔해.
여기 와보지?
어허, 쓰레쉬다.
근데 저거 뭐, 속도를 못 따라가.
야, 트린 내려와봐, 내려. 아니다, 아니다.
여기 쓰레쉬도 있어.
아니야,
가운데 다 있어.
너가 싸먹게.
트린이 저거를, 트린이 싸먹혀. 일단 싸우고 있긴 한데.
응.
할 거야? 할 거야? 폭발 탄다?
없어, 얘.
고마워, 아빠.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우리 팀 없는데?
좀 위험해 보여. 우리 팀이 없는데?
나랑 쟤들 멀어.
내 뒤에 샤코?
얘가 진짜 얘가.
어, 아는데 나는 제 더 이상 뭘 못해.
아니네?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이거.
와, 나 이제 하나 했다.
야, 나 못 가는데?
뭐야, 뭐 카이사 뭐해?
동아? 동아, 나 못 가.
아이고.
아,
카이사 분신 쳤어. 아이고.
아,
아, 이거.
아니, 분신에 다 들어갔어, 수가. 은신에서.
에? 뭐하냐, 쟤?
안 보러 가. 와, 얘는 진짜 너무.
넘어갔지, 벌써.
<laughs> 아, 분신 그냥 빨리 터트릴걸, 뒤에서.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진짜.
어, 공포가 일찍 걸리냐, 나중에 걸리냐지 뭐.
뒤에서 터트리고 와야겠다. 지진 않았어.
어어어어어어.
4대3 교환 아니야?
아, 씨발.
그게 진 거 아니야?
아니?
아, 4대4 교환이네?
아니? 여기가 졌는데?
아,
아니야, 이제 몰락한 왕의 검 있어서 더 강해졌어. <laughs>
3미드가 저꼬라진데 어떻게 이김?
아니야. 난 잘했어.
<laughs> 진짜 추하다.
<laughs>
내가 말했지. 3미드가 저꼬라진데 어떻게 이기냐고.
난 킹했어. 내가 그래도 쟤들보단 낫다.
아, 별로 안 해. 쟤들도 그 생각하지 않을까?
야, 내가 그래도 쟤보다 합류는 잘하고 있잖아. 항상 너희가 싸울 때는 트린이 옆에 있다는 거 잊지 말아줘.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씨.
맞아?
같은데?
망했다, 이거.
아이고, 아니, 잠깐만. 살려줄게.
나와, 나와.
아이고. 좋냐?
아니야, 아니야, 버려, 버려, 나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방어가 없었어. 아, 찰 수 있었는데.
바로 또 핑 찍어주고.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일단 조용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고? 난 가만히 있어서 반이라도 가고 있네.
어.
와, 생각보다 뭐해.
와. 얘들아, 들어가, 보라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CC가 안 풀려.
아, <laughs> 쉽지 안 풀려, 저기. 그래서 궁을 쓰면은,
너 수영 가야겠는데? 지금? 이거 첫 CC만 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첫 CC
가야겠네.
아, 너무 아파.
때문에 연계가 미친 듯이 들어와.
<laughs>
<laughs>
<laughs> 왜, 뭐야, 저거.
몰라.
디코 들리나봐.
도둑이 제발 저리는데?
디코 들리나봐. <laughs>
도둑이 제발 저리는데? 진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네.
바로 먹었다, 와.
어쩔 수 없지, 뭐.
바로 먹을만 하지.
피치나에서 왔는데.
미드 먹어.
이건 뭔 템을 가야 될지 모르겠다.
왜 CC가 언제 먹는 거야?
쟤네들 상대로는. 중무를 올려가지고 킬초를 노려볼까?
야, 이거 치는데?
가는 중. 존나 가는 중.
아, 이거 그거 맞냐?
와, 저거 못 따냐?
아, 이거, 아니, 저거 카이사 궁 때문에 일부러 찬 건데. 아쉽다.
까비.
저걸 못 땄네.
벌써 써플.
일단 그러면
벌써도 돌진 쓴 거 아니야?
아니, 돌풍밖에, 돌풍은 확실한데 풀은 모르겠는데?
용은 먹을만 하지 않냐?
아, 풀도 썼어.
그래? 돌진 거
아, 아닌가? 돌풍만 썼나? 모르겠다, 나 정확히.
야, 이거 와야 돼. 텔 떴다.
이건,
오케이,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아니야? 아, 텔 아니다.
걸어야 될 것 같아.
레넥톤 텔 없잖아. 방금 먹어, 먹어.
일단 먹자. 레넥톤
뭐야, 쟤도
먹어.
텔 없잖아.
뭐해?
레넥톤 텔 없대.
텔 없는 거 아니야? 쟤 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친다?
어. 그래, 됐어. 레넥톤 텔이 있을 리가 없지.
얘도 먹으러 안 해.
너무 많아?
아, 야, 야, 디테일 쳤다.
야, 테리다, 테리다.
아, 이거 텔 있네.
디테일이다.
있는데
방금 돌았나 본데?
뒤로 빼라.
구라핑이 진짜. <laughs> 왜 다 죽었는데?
뽀로록. 아니야, 하나도 안 죽었어.
살았다, 살았어. 아, 이건 다 했겠다.
저거.
풀 안 썼으면.
응, 안 썼으면 다 왔어, 이거는.
레넥톤 근데 풀, 왜 아까 전에 텔 안 탄 거지? 뒤늦게 탔네?
그니까.
아니, 트윈님.
아이고,
지금
아, 이거 나 궁 있긴 한데.
님 구라핑에 언제까지 희생당해야 되냐고요.
<laughs>
안 돼, 안 돼.
야, 이거 발언이라 안 되겠지?
<laughs>
렐도 없고. 어? 잠깐만, 저거 조금 괜찮지 않나? 아닌가?
딜은 센데 들어가면 쟤도 녹아.
지키기만 하자, 지키기만.
만.
들어가는 건 아니고.
아, 들어가는 건 조금.
깜짝이야.
내가 꼬꼬대 걸었어, 꼬꼬대. 꼬꼬대 걸면은 애들 공격력 좀 감소하거든?
어쩌라고. <laughs> 설명충이야.
<laughs> 내 꼬꼬대기는 적들의 공격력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
<laughs> 어쩌라고.
호롤롤. 아, 씨발. <laughs>
아니, 거기 아까 있다고 내가 핑을 찍어줬는데.
아니, 저 친구 5초 조르라고.
아, 호롤롤. 니 늑대는 내 거지. 아니, 아무것도 없어. 저 두꺼비는. 아니? 저 악어 새끼가?
저기 다 먹었네.
저 악어 새끼 안 따냐? 민서가?
응, 못하는데?
어허.
너가 <laughs> 너무 귀여워서.
<laughs> 정말 제조기 결국 성공했는데?
아니야, 나 저거, 잠깐만.
괴물 제조기 오늘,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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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씨발 하는데?
이건 가야 되냐?
아니야, 걸렸어.
그러네, 걸렸네.
맞아, 걸렸어, 걸렸어. 나를 보고 짤 리가 없어, 저 새끼가. 나를 보면 원래 신나서 달려들어야 된다고.
어? Go go?
아니야, 거기 레넥톤도 가는데? 잠깐만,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안 된다.
야, 그만해라. 그만해라. 안 보인다, 이제.
아무리 봐도 빨려 들어가는 각이야, 너희.
저 맞췄으면 깔만.
그걸 알면서 왜 최대스나 했지?
<laughs> 나는 민서가 난 빨려 들어가지 않았는데?
W 거리가 너무 애매해, 이거.
<laughs> 난 킬각이어서 들어갔는데?
<laughs> 아, 그래?
어.
그럼 킹 짤 수 없지.
기다려봐. 복귀 4원 남았으니까. 오케이. 나 지금 존나 세다. 평타만 칠 수 있으면 강한 남자. 트린다미어. 출격.
어, 이거?
아, 근데 미드에서 둘, 최소 셋일 것 같은데?
이것도 온다.
미드 다, 어? 미드 다 안 보이긴 했는데.
레넥은 top이야.
해해해. 여기 쓰레쉬 여기 있네.
해도 되나, 이거?
근데 너무 멀어, 쟤네가.
됐어, 됐어, 됐어.
해도 되나, 이거?
뭐야!
이거 밀어 물자. 버려.
얘네 죽었는데?
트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트림 버려, 트림 버려. 트림 버려.
미드 밀어도 되나, 이거?
근데 라인이 없는데?
우리 라인 어디였어?
라인이 없어.
살았어!
아니, 우리 라인 어디가?
라인이 없어, 라인이.
살았어. 나 살았어, 얘들아.
그, 루시안이 한 번 민 것 때문에 다 밀린 거야?
뭐야, 이거?
나 살았어, 얘들아.
가짜야.
터트려, 터트려.
아,
쟤 top 밀러 가네, 그냥.
나 살았어, 얘들아.
아니, 렐 오더 실화야?
렐이 진짜,
레알로다가.
이건 당연히 라인이 있는 줄 알았지.
렐이 진짜야, 근데.
아, 나.
렐이 진짜 트롤이야.
맞아. 렐 진짜야.
이 새끼 이 새끼 얘기하고.
렐 나랑 저거 똑같다니까, 데스.
어?
저 새끼 가려졌어.
야, 이거 해볼래?
헐, 여기 있다고.
아, 안 간다. 집 보낼 거야.
뭐 여기 다 핑어야.
<laughs> 거기 방금까지 샤코랑 걔 있잖아. 쓰레쉬가 정글 먹고 있던데?
다 핑와야.
그래서 들어갔다가 뒤질 뻔했어.
근데 우리 팀 핑와, 내가 이따 핑와 계속 본다. 우리 팀 핑와 몇 개나 샀는지.
꼭, 꼭 빨아, 꼭 빨아.
좆됐다, 빨리 사야겠다.
<laughs> 저번에 내 트린다미어 빵개. <laughs>
<laughs>
트린다미어는 원래, 근데 그거 사면 안 돼.
바로, 바로 그냥 범인 색출해버렸거든? <laughs>
트린다미어는 그거 뭐야, 와드 사면은 없어지는 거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진짜야.
야, 거의 다 간다?
죽는 건 트린다미아였고요. 호롤롤로. 얘 몰라. 우리 있는 거 얘네 모르는데?
저 가짜다.
얘들아, 봤지?
렌즈 안 걸리나?
내가 궁 빼고 지금 다 한 거.
요거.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거 안 걸려? 이 레전드 게임. 일단 쓰레쉬 풀 썼고.
들어가야 되냐?
진 여기 있고 루시안 bottom이야.
나 일단 카이사만 본다?
어, 봐, 봐, 봐. 카이사만 봐.
뭐야, 이거?
루시안 가고 있는 거 같은데?
와, 카이사만 본 건데도 빡셌다, 야.
일부러 쳤어, 일부러 쳤어. 여기, 여기 아까 있었는데, 진?
야, 이거 수호 안 갔으면 죽었다, 레알.
여기 아까 진 있었는데?
어, 쏜 안 갔으면 진 밑에 있어.
뭐야? 아, 진 아니었구나.
진 트린 쪽에 있어.
아, 그러면 아까 W 멀리서 쓴 건가 보다.
W 나한테 터.
여기 있네.
오, 뭐야, 루시안 딜 뭐야.
미드 밀어. 이거 뭐해?
트린이, 트린이 backward 못하는데?
아, 트린 뭐해?
아니야, 나 방금까지 그거 하고 있었어.
트린 레드 먹으러 왔어. 이거 실화야?
저거, 쟤들랑
존나 아깝다.
야,
논리 똑같아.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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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가자.
이제 쟤한테 뭐라고 할 게 못 된다니까, 트린이.
맞아, 쟤들랑 논리 똑같잖아.
쟤한테 뭐라 안 했어.
논리 대장이야.
<laughs> 쟤한테 뭐라 하나도 안 했어, 나는.
<laughs> 아, 이게 복선이었냐?
나랑 비슷한 냄새가 났기에. 야! 씨발.
온다?
나 이거 좀 먹어야 되는데.
온다, 온다, 온다.
내가 칠까? 혼자?
루시안?
에반가?
루시안? 아, 이거! 이런, 거지 같은 게임.
아, 이거 가짜네?
일단 저거 샷건 잡았는데. 저거 안 돼, 야, 레넥톤 텔, 레넥톤 텔.
지켜줘, 날 좀 지켜줘.
아씨, 안 되겠네, 이러면.
나 도망갔다, 일단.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 맞아?
아, 씨발.
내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야, 야.
와, 나 도망갈게, 빨리 가. 아, 근데 못 빠진다, 이러면.
어?
내가 두 명 맞고 있었는데?
레드도 죽었네. 뭔 소리야? 여기 다 있는데.
내가 걔 누구냐, 쓰레쉬랑 진이랑 지금 2대2 존나 오랫동안 했는데, 12초 넘게 했는데?
나도 2대1 하고 있었는데?
2대2를?
난 21초 동안 4명이랑 싸우고 있었는데?
이거 용 안 치나?
뭐야, 그러면 나머지는 사람 누구랑 싸운 거야?
아니, 이게 다 지들 얘기만 하는데 다 옆에 있었어. 같이 싸웠어.
아니, 그건 모르겠고, 전 21초 동안 4명이랑 싸웠다고요.
근데 막타는 왜 샤코가 먹었냐, 나를?
아세요?
샤코가 나를 당기고 더 웃기네.
나 생으로 샤코랑 루시안이랑 2대1
방템 뭐 있냐, 방.
옆에 나 있었어, 카이사야.
내가 진이랑 쓰레쉬는 내가 진짜 확실하게 그냥 2대1 따로 여기서 하고 있었거든, 여기서?
왜 아무것도 못해줬어.
어? 아니, 나
왜 아무것도 못해줬어.
나머지 그게 뭔지 모르겠네.
붙는 루시안을 그냥 리신이 차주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그게,
내가 루시안을 마크를 못해.
그러니까.
루시안이
진짜 그냥
아니, 방금
무적기가 너무.
차줘.
근데, 아니, 근데 상황이 좀 안 됐어, 그게. 그러니까 니네 여기 있었고 나 여기 있었단 말이야.
샤코가 은신해서 나한테 왔어.
그러니까 샤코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샤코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샤코 따고 올라가는데 그러고 있었다고.
근데 샤코,
샤코, 아, 뭔 소리야, 샤코 카이사가 잡았는데, 나랑 같이.
아니, 옆에 나도 있었다고, 이씨. 리플 돌려.
아니, 그, 분신이래.
왜?
아니, 그니까 들어봐, 얘들아.
그 은신자라고.
샤코랑 먼저 싸웠지.
어.
거기까지 이해되지.
맞아. 아, 거기까지는 맞아.
그지? 거기서 궁 빼고 다 썼단 말이야. 그래서 따라갈 수가 없었어, 카이사를.
그럴 수 있어. 요즘 이동 메타라?
얘들아, 죽음의 무도 나왔다.
여기 warding도 있고, 바로네.
저기냐.
죽음의 무도 있으면은 이동 속도 또 오를 수 있거든. 이제 이제
어, 요거.
쓰레쉬 온다.
응.
레넥톤도 있는데?
아, 뒤에 있는데?
어, 뭐야, 다 있네.
나 가는 중.
다 있는데?
맞아, 근데? 뭔가 싸한데?
아직까진 괜찮은데? 아직까진 괜찮아.
나 최선이었어.
나 죽었다, 이러면.
아니, 씨발.
근데 카이사 프리 딜이야, 카이사 프리 딜이야.
카이사 프리딜이야, 카이사 프리딜이야. 이러면 나쁘지 않아.
이거 다 땄어.
아, 네, 카이사 프리딜을 저거 레넥톤이 여기 끝까지 본다.
나이스.
와.
일단 끝까지 보겠지. 야, 근데 저 진은,
우리 트린은 끝까지 있어.
나 피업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피업해야 돼.
미드 가서, 저거 와, 새로 라인 와.
설마, 설마 진도 못하겠어?
피업해야 돼.
어, 다음 데스는 트린인가? 여기 오는데, 샤코?
나 궁 있어. 궁 안 썼거든. 내가 진 계속 그 너희한테 궁 쓸 때 그거 하고 있어.
진 쓸모없어, 친구야.
맞아.
아, 그래? 진 막 할 필요가 없었구나.
진짜로 지금 레넥만 보면 돼, 너는.
아니, 근데 이건 나와. 아니야, 레넥은 그냥 리신 차전이 제일 아무리 봐도.
레넥 아니면 루시안.
맞아.
그냥 카이사한테만 못 보게 하면 돼.
레네 아니면 루시아.
어.
아, 근데 그러면 또 레넥을 못 잡지 않아?
아, 레넥은 나중에 잡아도 되지. 근데 레넥이 붙어서 카이사를 녹이는 게 문제야, 지금.
뭐야?
아이고, 죽었네.
와, 뭐야.
레넥의 문제.
드락. 아니, 근데 저거 샤코는 내가 마크할 수 있거든? 샤코 나중에 들어오는 챔이라? 근데 레넥은 들어왔다 빠졌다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샤코 온다, 여기.
샤코다.
에, 샤코온다, 샤코온다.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진짜다. 샤코 죽었다.
샤코 잡았고?
예, 예, 예.
저 가짜야, 샤코.
아니, 씨발.
이거.
저 어디까지 가?
아니, 아니,
뭐야, 저거.
미치겠네.
쓰레쉬한테 궁 쓰는 거. 아니,
쟤들, 와, 씨. 너무한데?
나이스.
쟤들 쓰레쉬한테 궁.
쓰레쉬 땄다.
아, 씨발.
심한데?
개해받아, 저 새끼는.
에, 그냥 미드 정리해, 이거.
저 새끼는 진짜 개해받아.
아무까지. 어차피 바로 못 갈 거야.
아, 제발.
오면 차야 될 듯?
야, 근데 리신, 차, 그냥.
응, 그냥 차야 돼. 그냥 차야 돼. 아, 이거 무대에 올려야겠다. 안 되겠다. 무대 안
에, 어차피 바로
바로 간대.
올리려 했는데.
못 가.
쟤 못 가, 못 가.
리신 살아있어도?
<clears throat> 그렇지 않을까?
음. 그래, 나 나오고.
그리고 트린다미어 20초 뒤에 부활.
어쩌라고. <laughs>
사실 트린다미어 부활이 제일 무섭지.
뭐 개소리지.
<laughs> 아, 근데 이거 내가 CC기가,
여기 뭐, 아, 저거구나.
야, 근데 쟤네 너무 CC기가 많아가지고, 이게 뭐 내가 접근을 해서 휘저으려고 해도 CC기만 하루 종일 걸려있어.
할라.
원래 이게 맞나?
아, 까비.
그냥 바로 넘기면 되지 않았어?
까비.
너무 아쉬운데?
뭐가?
나 bottom
너무 아쉽다.
뒤로 넘기는 거 있잖아.
갈게, 내가.
아, 내가 그냥 W 맞췄으면 깔끔하게 맞춰가지고.
그거는 말에 막 탔을 때밖에 안 돼.
아, 그래?
야, 잠깐만, 이거 나 bottom 가면은 레넥은 텔 타서 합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스킬이 좀 제한적이야. 지금 이게 말 딱 탔을 때만 넘기는 게 돼. 그것도 지속 시간이 길지도 않아. 1초 동안. 1초 안에 평타 치면 띄우는 거지.
아이고.
레넥 bottom 민다.
쟤 텔 있어서 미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이거 텔 있어서 미는 걸걸?
어, 텔 있어, 쟤. 쟨 텔 있어, 텔 있어.
이거 와드 체크했냐, 이게? 바로네?
아직.
샤코 저기 있다.
쳐야 되겠는데, 이거?
어, 그냥, 레넥 근데 텔 있을걸?
레넥은 텔 있지. 무조건 있지. 레넥 텔 탔다.
나 레넥 텔 탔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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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냥 쳐, 그냥 쳐. 먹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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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레넥 들어오면 찬다?
이거, 루시안! 아, 루시안 망까지. 루시안 노플.
잘했어, 잘했어.
이거 샤코 갖고.
아, 근데 레넥 들어와도 이거 한 턴밖에 못 쳐가지고. 몰라, 일단은 카이타만 본다.
나 카이사 프리디, 카이사 프리디.
파이터.
좋아. 카이사 프리디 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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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땄다, 끝났다.
아, 이게 트린이지.
끝났다, 오케이.
좋아, 좋아.
트린 존나
와, 씨.
솔룡 칠게.
씹어졌고요.
가자.
끝났어.
어, 리신 솔룡하고.
끝났어.
응, 솔룡, 나 솔룡 할게.
혹시 모르니까 솔룡해.
사실 뭐
프리는 CS 못 먹었지만 내가 먹었어.
미친 새끼인가 진짜? 끝났네. 이건 어떻게 해도 끝났다 이거. 무대를 못 산 게 좀 아쉽긴 한데 역시 트린이 한타 때는 나쁘지 않은 챔피언이야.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아니, 수은 있는데도 어거지로 뭐.
딜량도 보고, 내가 저 트리는 좀 정신을 받아야 돼, 이번 판.
아닌데? 다음 판도 트린인데? 180석인데? 아, 너무 쉬웠다.
너무 구라고.
저 트리는.
저 새끼는 일배충이야.
<laughs> 아니, 왜?
그냥 카이사 줬다.
아니, 나 안 준다고? <laughs> 아니야, 이거 너무했다, 이거 진짜.
닥쳐 먹방이 새끼야.
와.
아, 근데 이번 거는 그래도 마지막에 리신이 잘 쳐줬어. 그건 맞아.
내가 리신보다 제일 많이 넣었어.
아니, 저거는 진짜. <laughs> 끝까지, 끝까지 자위하고 있네, 저거.
아,
내가 리신보다 제일 많이 넣었어. 잘한 거야.
아,
야,
레전드다, 레전드.
클라렉 왜,
빨리 핑하겠어 봐, 빨리.
클라렉 오지네.
21,002명 진짜 레전드다, 저거.
존나 잘했는데?
야, 리신이 21,000이면 잘 넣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트린이 21,000이면 존나 잘 넣었지.
너는 라이너잖아, 이제 뒤진다.
라이너는 뭐, 어? 더 많이 나와야 돼? 그런 서포 라이너 용기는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근데 그러고도 CS가 그렇게 많지도 않네, 트리는.
왜냐면 그냥 죽어 있었거든.
야, 범인 쟤던데?
그러니까 범인 제대야.
그건 원래 알고 있던
왜?
핑하게서
범인이었,
피마 하나도 안 샀어?
한 개인데? 핑 하나 샀어.
근데 쟤들은 그러려니 했잖아.
그건 원래 알고 있던 범인이었어. 걔는 이미 이제 확정이었어.
그래.
그리고 루시안 한 개도 안 샀어.
그래, 그래. 맞아.
근데 <laughs> 이제 확정인 놈 하나가.
<laughs>